최근 한국산 드라마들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며 시청 순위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순위 집계 사이트인 플릭스 패트롤이 발표한 바에 의하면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가 최근 공개한 한국의 오리지널 컨텐츠들이 일제히 시청 순위 1위를 석권하며 기세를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드라마들이 나왔기에 전 세계로부터 또다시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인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보존법칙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지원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전 세계로부터 인기를 끌고 있는 컨텐츠 중 하나는 바로 디즈니 플러스에 공개한 한국의 오리지널 드라마 무빙입니다. 무빙은 초능력을 감춘 채 현재를 살아가는 아이들과 아픈 비밀을 감춘 채 과거를 살아온 부모들이 시대와 세대를 넘어 닥치는 거대한 위험에 함께 맞서 싸우는 초능력 액션 K-히어로물인데요. 웹툰을 원작으로 하는 이 작품은 넷플릭스의 킹덤 시즌2를 맡았던 박인재 감독을 비롯하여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오징어 게임에 참여한 제작진이 만든 드라마라고 하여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류승룡, 조인성, 차태현, 류승범, 한효주 등 한국의 여러 유명 배우들이 출연한다는 소식에 출시 전부터 큰 기대를 받았죠. 지난 9일 무빙은 한국은 물론 미국, 유럽과 아시아 지역 등 전 세계 각지에 동시 공개되며 엄청난 인기를 쓸어모았고 굿데이터 코퍼레이션 공식 서비스 펀덱스 기준 TV OTT 종합 화제성 부문 1위에 오르기도 하며 자신의 인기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또한 플릭스 패트롤 기준 디즈니 플러스 TV쇼 부문에서 5개국 1위를 달성하는 등 엄청난 성과를 연이어 냈죠. 해외 영화 전문 매체 데드라인은 무빙의 작가 강풀 작가에 대해 소개하며 그의 대표 웹툰 작품을 디즈니 플러스가 드라마로 재해석했다며 작품에 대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또한 연예 전문 매체 NME는 스파이더맨의 유명한 명대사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는 말을 패러디하여 큰 힘에는 큰 가족 드라마가 따른다는 제목으로 무빙에 대해 자세히 리뷰하는 기사를 보도하기도 했죠. 여러 매체들의 호평뿐 아니라 시청자들의 반응 역시 뜨겁습니다. 리뷰 전문 매체인 IMDb에서 무빙은 8.5점이라는 꽤 높은 평점을 유지하며 호평이 잇따랐습니다. 이렇게 호평일색인 한국 드라마는 무빙이 끝이 아닙니다. 무빙 이상으로 끌고 있는 한국 드라마는 바로 넷플릭스에서 지난 18일 공개한 마스크걸입니다. 마스크걸은 외모 콤플렉스를 가진 직장인 김모미가 밤마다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채 인터넷 방송 BJ로 활동하며 여러 사건에 휘말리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인데요.
스페인 영화 전문 매체인 시네마 코믹스는 마스크걸은 예고편만으로도 숨이 멎을 듯한 서스펜스와 미스터리를 선사한다며 출시 전부터 깊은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미 인기를 끌었던 더 글로리에 이어 또 다른 K-복수극에 대한 관심이 커지며 해외 시청자들은 신선한 내용의 K-복수극을 즐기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마스크걸은 공개된 지 3일 만에 무서운 속도로 인기를 차지하며 드라마 화제성 부문의 새로운 1위를 차지해냈습니다. 지난주에 1위였던 무빙을 일주일 만에 2위로 밀어내는 엄청난 성과를 보여준 것인데요. 얼핏 보면 무빙의 인기가 떨어져 보이지만 마스크걸의 화제성 점유율은 21.8%이고 무빙의 점유율은 20.3%입니다. 단 1.5%에 불과한 격차로 전 세계에서 나란히 선두를 달리고 있는 셈이죠. 특히 정열적인 지역인 남미에서의 반응이 몹시나 뜨겁습니다. 남미 매체인 라스투리아스는 한국이 미국에 버금가는 넷플릭스의 거물이라고 극찬했는데요. 이들은 이번 보도에서 특히 이번에 한국이 넷플릭스의 보스임을 증명하는 새로운 드라마가 등장했다며 마스크걸을 소개했습니다. 최근 남미에서는 한국 문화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많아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도 하죠. 오징어 게임에 이어 더 글로리 등의 여러 인기 드라마들을 배출해낸 데에 이어 이번에도 선두를 달리고 있는 한국의 작품들을 보면 한국의 작품들은 이미 시나리오 완성도나 재미면에서도 세계 최고의 수준을 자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사회에서 국력을 평가할 때 가장 중요시하는 요소 중 하나가 소프트 파워, 즉 문화의 힘인 만큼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잘 보여주는 한 가지의 예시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또다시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한국의 드라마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